안녕하세요. 전미애가 간다. 너무 아름다워서 찰칵. 이런 바위 보셨습니까? 이렇게 멋진 바위를 보셨습니까? 멋있죠? 너무나 멋있죠? 맞죠? 그렇습니다. 멋진 장소에서 찰칵. 시원합니다. 어디서 부는 바람인지 시원합니다. 어디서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부는지 기분까지 좋아집니다. 시원한 바람, 산 위에서 부는 바람 아주 아주 시원합니다. 그 바람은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 여름에 나무꾼이 나무를 할 때 이마에 흐른 땀을 씻어줍니다. 저의 이마에 흐른 땀을 시원하게 아주 넉넉하게 씻어주었습니다. 하늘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나무들도 보여드리고 주상절리길 참 아름답네요. 친구들 아니었으면 못 올 뻔했어요. 친구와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사람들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걷는 길에는 편안한 마음, 즐거운 마음이 있습니다.
아, 5만 원 저기 5천 원짜리 돌려주는 거 아니야?
<laughs> 어떻게 걸어도 행복해요. 천천히 걸어도 속도를 내서 걸어도 우리 친구들을 만나는 이 시간이 저에게는 오늘 힐링입니다. 아, 정말 친구들 많이 못 만나고 살았거든요. 아, 비즈니스로 만나는 분들은 계속 만나야 되지만 친구는 왠지 모르게 다음에 <laughs> 다음에 만나자 일정이 안 맞아서 계속 이렇게 미뤘어요. 아, 오늘 반성합니다. 친구들이 만나자고 할 때 이렇게 좋은 장소 와서 걸으면서 이야기도 하고 경치도 보고 옛 이야기도 나누면서 살아가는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전미애가 간다. 주상절리에 와 있고요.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폭포 소리와 함께 <laughs> 걷고 또 걷고 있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ASMR. 시원시원한 와, 길. 길 따라 물 따라 저를 따라오는 물들입니다. 어느새 저를 계속해서 쫓아오고 있네요. 아니면 저보다 앞서가든지.
다 짜리몽땅하게 해놓고. 물이 맑았으면
아름다운 주상절리에서 전미애가 간다.
그러게.